아니 아니야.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우리 우 야, 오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살짝 타라고. 야, 저는 한 아, 이거 살짝 옆에 와서 타라고. 뭐 달려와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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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 아, <laughs> 아, 왜다 아, 아이와우이 네네 네. 네. <flows equally> 빨리 우우리아어요 빨리. 어 <laughs> <laughs> 아이고? <laughs> 아이아니야 아, 저 다시 해야 돼요. 왼손으로. 그손으로 왼손으로. 왼손 살살. 왼 제가 로왼이가로 왼손으로. 왼손어로 왼손으로. 왼손으로. 왼손 아. <laughs> <laughs> 오제 어우씨 아우 개 같아 아 빨리 합시다 3번만 3번마다 3번만 다0 0하0 0아0 0 0자0 0 0 0자자0 0 0 0 에이 에이 가자, 가시죠. 어, 가자. 3 0분했습니다가 시간이 다했습니다. 네, 한번 해야지. 해야지. 한번한번한번 시간이 다했습 빨리요. 빨리, 빨리 서. 서. 빨리 어다 어, 어디 가셨어? 다 우리 팀 사람이 없네. 시간이 늦어 시간이. 내가 누구야? 내가 누구야? 아 빨리 와. 빨리 와. 이런 식으로 하는거 아냐? 님 너무 분위기가 야되면사한 번만 하고 갑시다 빨리 빨리 해다다한번타한번 <목소리가> 빨리, 빨리. 여기로 여기로 빨리 왜 넘어졌어 도대체 왜나 잘못 없어 아 보내버릴라 그랬는데 빨리 와 빨리 은두 번째 두 번째 아, 야. 빨리 또 아, 야, 아, 가. 아저 누구야? 우리 어 아, 뭐 이래? 아, 뭐 아, 뭐 이래? 아, 뭐이 이래? 아, 뭐 이래? 아, 뭐 아, 이 아, 뭐 아, 뭐 이래? 아, 이래? 아, 뭐 이래? 아, 뭐 이래? 아, 아,